안녕하세요. 모교수티비입니다. 이의 파이 제곱과 파이의 이 제곱 중 어떤 수가 더 클까요? 자연상수 이는 약 이 점 칠일팔 정도 되는 수이고 원주율 파이는 약 삼 점 일사 정도 되는 수이므로 이의 파이 제곱은 약 이 점 칠일팔의 삼 점 일사 제곱이고 파이의 이 제곱은 약 삼 점 일사의 이 점 칠일팔 제곱입니다. 두 수 중 어느 수가 더 크다는 확신이 드시나요? 저는 이 두 수의 대소관계를 함수적으로 해석해 보았습니다. 먼저 이의 x제곱을 맥클로린 급수로 전개합니다. 그럼 x가 양수일 때 이의 x제곱이 일 플러스 x보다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는 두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명확합니다. 또한 파이는 이보다 크기 때문에 양변을 이로 나누면 이분의 파이는 일보다 커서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양수를 이 부등식에 대입합니다. 대입하는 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부등식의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보존됩니다. 우변을 계산하면 이런 부등식을 얻게 되고 양변의 자연상수 이를 곱하면 이는 양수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보존되면서 지수법칙에 따라 이와 같은 식을 얻게 됩니다. 이제 이 식의 양변을 이 제곱하면 지수법칙에 의해 이와 이가 소거되면서 이의 파이 제곱이 파이의 이 제곱보다 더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의 파이 제곱은 약 이십삼 점 일사 정도 되는 수이고 파이의 이 제곱은 약 이십이 점 사육 정도 되는 수입니다. 수학적 결론에 도달하는 방법은 참 다양한데요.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면 더 명료할까를 고민하는 과정이 참 재밌습니다. 모교수티비와 함께 수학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